지도자들의 부패는 극에 달했고 의인들은 억울한 재판을 당했습니다. 거리마다 아부와 아첨, 폭력과 속임수가 난무했지만 악인들은 오히려 번성했습니다. 하박국은 하늘을 바라보며 떨리는 목소리로 기도했습니다. 여호와여, 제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않으시니 언제까지입니까? 어찌하여 악인들은 잘되고 의인들은 고통받는데 주님은 침묵하십니까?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하박국아, 내가 바벨론을 일으켜 유다를 치게 하겠다. 그들은 무자비하고 잔인하지만 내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될 것이다. 하박국의 눈이 커졌습니다. 주님, 어찌하여 우리보다 더 악하고 잔인한 나라를 사용하십니까? 그것이 정말 주님의 뜻입니까? 하나님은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이 묵시는 정한 때를 기다린다. 비록 더딜지라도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 말씀 속에는 오래 참고 인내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었습니다. 때로 하나님은 악한 자마저 징계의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그러나 결국 모든 심판과 구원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집니다. 하박국은 깨달았습니다. 믿음이란 환경과 상황을 뛰어넘어 좋지 않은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의 공의와 선하심을 신뢰하는 것임을 그는 무릎을 꿇고 고백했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에 꽃이 피지 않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우리의 양떼가 없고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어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라. 나의 구원자 하나님으로 인해 즐거워하리라. 이제 하박국의 마음에는 두려움 대신 평안이 자리했습니다. 환경은 변하지 않았지만 그는 환경을 초월하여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습니다. 어두운 터널 속에서도 끝에는 빛이 있음을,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간섭하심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확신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하박국은 이렇게 말합니다. 삶의 폭풍 속에서 하나님께 질문하라. 그분은 침묵하시는 것 같아도 모든 것을 보고 계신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하실 것이다. 그날까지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현실은 악인이 이기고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심판하시며 하나님이 의인을 세우실 것입니다. 인내하며 이 믿음으로 우리가 평안하길 바라시는 하나님의 의도가 하박국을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이십니다. 부패한 악한 세상에서 의를 간절히 구했던 하박국 선지자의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